안녕하세요. 선예의 건축이야기 선예.
이봉우입니다.
이모부?
자, 오늘은 건축의 기본 제한사항 두 번째 시간이야.
네.
자, 저번 시간에 도로, 건폐율 용적률, 그리고 면적에 대해서 알아봤지, 그지?
네.
오늘은 대지안의 공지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대지안의 공지가 뭐냐 하면은 대지안의 통풍, 그 다음에 개방감, 피난 통로 확보 등을 통한 도시 및 주거 환경의 향상을 하기 위하여 건축선, 그리고 인접대지 경계로부터 건축물의 각 부분 간의 이격으로 확보되는 공지.
네.
어렵지?
네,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 얘기가 뭐냐 하면은 도로하고 옆집 땅에서 좀 띄우라는 거야.
아, 비워놓으라는 거구나.
그치. 그래서 한번 볼까?
네.
자, 도로가 있고 이렇게 땅이 있어.
네.
자, 이 도로는 얼마를 확보해야 된다고 했지?
4m.
그렇지. 4m를 확보를 해야 돼. 4m가 안 되면?
내 거 양보해서 4m 만들어야 돼요.
그렇지. <laughs> 자, 도로하고 접해져 있는 이 선을 건축선이라 그래.
네.
요거 저번 시간에 한번 배웠지, 그지?
네.
자, 그러면 옆집 땅하고 접해져 있는 이 경계선을 인접대지 경계선이라고 해.
음,
인접해 있는 땅과의 경계선.
경계선, 인접 대지 경계선.
그렇지. 자, 여기다 이렇게 건물을 짓는데 그냥 지으라는 게 아니고 이렇게 공간을 확보를 해서 이 공간에 바람이 통하고 개방감이 있고, 그리고 혹시 모를 피난 상황에 통로가 되는 그런 역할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져 있는 내용이 대지안의 공지야.
아,
이해가 돼? 자, 그런데 이 대지안의 공지는 우선 지자체별로, 그리고 건축물의 용도, 건축물의 면적, 용도 지역별로 다 달라.
네. 네. 네.
자, 우리가 이제까지 건축물의 용도에 대해서 공부를 했지, 그지?
네.
자, 이제 오늘 강의 내용에 이 왜 건축물의 용도에 대해서 배웠는지 알게 될 거야.
네.
자, 그러면 이 내용을 보려면 어디서 봐야 돼? 지자체의 건축조례.
건축 조례.
자, 이건 어디서 보지?
그, 국가법령센터?
그렇지.
law.go.kr. <laughs> 주소만 외웠어요.
그렇지. law.go.kr. 자, 그러면은 한번 보도록 하자. 자, 서울시에 공동주택을 짓는다.
공동주택,
공동주택 종류가 뭐가 있었지?
다세대주택, 연립주택, 아파트.
그리고 그렇지. 자, 다세대를 건축을 할 때에는 도로에서 무조건 1m를 띄어야 돼.
아,
다세대는 건축물의 연면적이 660제곱미터 미만 이하, 그리고 이하.
네. 4층 이하.
그렇지. 자, 그러면 연립은 2m를 띄워야 돼. 왜?
어,
다세대보다 좀 더 큰 건물이잖아.
아, 그렇죠. 660 이상이니까.
그렇지. 자, 그럼 아파트는 더 띄워야 되겠지.
그렇죠. 5층 이상이니까.
아파트는 3m를 띄워야 돼.
아, 많이 띄우는구나.
지나가다 보면 아파트들은 도로에서 다 떨어져서 돼 있지, 그지? 그 이유가, 그렇지.
네, 한참 멀리 떨어졌어요.
그 이유가 대지안의 공지 때문에 그런 거야. 자, 그러면 인접대지는 어떻게 되느냐?
음,
다세대를 건축을 할 때는 옆집 땅들에서 무조건 1m를 띄어야 돼.
음,
그리고 연립은 1.5m.
네.
아파트는 3m를 띄어야 돼.
많이 비네.
<laughs> 그지? 그리고 나면 지을 수 있는 땅이 많이 없지, 그지?
네. 네.
자, 그런데 다가구는 어떻게 될까?
다 세대랑 비슷하게 하는 거 아니에요?
다가구는 옆집에서 50cm만 띄면 돼.
어, 더 적네요.
그지?
네.
그리고 도로에서도 뛰지 않아도 돼.
아, 그냥 붙어 있어서 상관없는 거예요?
그렇지. 자, 네가 저번에 다세대하고 다가구는 건축물의 외관상이 구분이 안 된다고 했잖아, 그지?
오. 네, 소유로 하네.
그렇지. 근데 구분할 수가 있어. 도로에 딱 붙어 있으면 다가구, 도로에서 1m 떨어져 있으면 다세대.
아, 다가구. 다세대.
<laughs> 그렇게 알게 되는 거야.
아. 그럼 이제 딱 보면 이제 저게 다가구다 다세대다를 확실히 아는 거네요.
바로, 그지? 확실히 알 수 있는 거지.
음.
자, 그런데 서울시에서는 다가구를 지을 때 50cm를 띄게끔 돼 있는데 전용 주거지역에서는 예외로 1m를 띄어야 돼.
다가구여도요?
다가구여도.
아.
자, 그런데 이 50cm가 건축법에 있는 내용이 아니야. 민법에 있어.
아, 그것도 민법을 따라요?
그렇지. 자, 이제 1조를 보도록 하자.
네.
자, 1조가 뭐냐 하면은 햇빛을 향유할 수 있는 권리를 일조권이라고 해. 자, 이렇게 건물이 A, B, C 세 개가 있어.
네.
건물이 셋 다 5층이고, 그리고 이쪽이 북쪽이야.
네.
이쪽이 남쪽이고, 태양은 어디 있지?
네.
남쪽에 있지.
남쪽.
자, 여기에서 북쪽 1조라는 게 있는데, 북쪽에서 내 건물이 일정 거리를 띄워서 타인의 일조권을 확보를 하는 게 북쪽 일조권이야. 무슨 얘기냐면 지금 C 건물이 있지, 그지?
음. 네.
C 건물이 햇빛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B가 좀 작아져.
작아야죠.
그치?
네.
자, 그래서 C의 일조권을 확보하기 위해서 B가 이렇게 건물이 줄어드는 걸 북쪽 일조라고 해.
네.
자, 그러면 B의 일조를 확보를 하기 위해서 A는 어떻게 해야 돼?
또 작아져야죠.
그렇지, 이렇게 작아져야 돼.
아.
북쪽 방향에서 일정 거리를 띄우는 게 북쪽 일조권.
음.
자, 그러면 남쪽 일조권이라는 것도 있어. 남쪽에서 내 건물이 일정 거리를 띄워서 나의 일조권을 확보하는 거를 남쪽 일조권이라고 해.
아, 북쪽은 남이 확보해 주는 거고, 남쪽은 내가 확보하는.
북쪽은 북쪽에 있는 건물의 일조를 위해서 내 건물이 줄어드는 거.
음.
남쪽 일조권은 나의 일조를 확보하기 위해서 내 건물이 줄어드는 거.
내 건물이 좀. 아,
자, 북쪽 일조권은 대부분 지역에서 북쪽 일조권을 쓰고, 그치.
아, 웬만한 집 다.
남쪽 일조권은 택지개발 지역에서, 모든 택지개발 지역은 아니야.
네.
몇몇 군데에서는 남쪽 일조권을 써.
아,
자, 이게 왜 남쪽 일조권이 왜 생겼느냐 하면은, 북쪽 일조권은 다른 사람의 옆집 땅을 위해서 내가 내 건물을 억울하잖아.
양보해야 되는 거죠. 네, 어, 그래요.
그래서 내 일조권을 확보하기 위해서 내가 건물이 줄어드는 거. 그래서 이제 남쪽 일조권이 생겼는데 실제로는 많이 사용되지 않고 특정 택지개발 지역에서만 요 남쪽 일조권을 써.
아, 음,
자, 그럼 한번 복습을 한번 해볼 건데, 용도지역, 그지?
네.
자, 용도지역은 도시지역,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보전지역.
관리죠.
기억나?
네.
자, 도시지역 안에서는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업지역, 녹지지역.
뭐,
주거지역에서는 전용주거, 일반주거, 준주거.
전용 주거, 준주거. <laughs> 1종, 제2종, 제1종, 제2종, 네.
전용주거는 제1종, 제2종, 일반주거는 제1종, 제2종, 제3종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자, 일조권은 모든 지역에다 적용을 할까?
다 해야지 않을까요? 사람이 햇빛 보고 살아야 되는데.
그지? 사람이 햇빛 보고 사는데 이 일조권은 주거지역에만 해당이 돼.
아, 그래요?
주거지역 중에서도 사람이 주거를 하는 전용 주거지역하고 일반 주거지역만.
아,
준주거지역은 상업시설, 업무시설들이 더 많기 때문에 사람들이 실제로 주거를 하는 전용주거, 일반 주거에만 일조권이 적용이 돼.
같이 있는데, 네. 음,
그래서 토지이용계획 확인서 상에 제1종 전용주거지역, 제2종 전용주거지역, 제1종 일반, 제2종 일반, 제3종 일반으로 표기가 돼 있으면 일조권을 받아야 돼.
다 일조권 확보해야 되는 거. 네.
이해했어?
네.
그러니까 지역이 주거지역 중에서도 전용주거지역, 일반 주거지역에서만 일조권을 받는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고, 자,
네.
네가 땅을 살려고 했을 때
네.
이 땅은 우측에다가 도로에 접해져 있지, 우측이, 그지?
네.
한번 일조권을 어떻게 적용을 받는지 한번 보도록 하자. 이 땅은 제3종 일반 주거지역이야. 그리고 건폐율이 50%, 용적률이 250%, 대지 면적이 60평이면 건축 면적은 얼마?
네. 네. 30평.
그렇지. 30평을 이렇게 지을 수 있어.
네.
자, 그러면 이걸 실제로 건물을 올려보자. 1층에 30평, 2층에 30, 3층에 30, 4층, 5층. 자, 이렇게 되면 용적률이 몇 프로지?
250.
그렇지. 법규상 정해져 있는 용적률 250%이기 때문에 건축이 가능해.
네.
자, 그런데 아까 이제 일조권을 받는다고 했지.
네.
자, 이쪽이 북쪽이야.
네.
정북쪽.
네.
자, 여기 표시가 된 게 옆집하고 땅 경계.
음.
높이 9m까지는 정북방향에서 1.5m를 떼야 돼. 그래서 요만큼.
뛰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치.
어.
정북방에서는 1.5m까지는 건축물을 건축할 수가 없는 거야. 자, 그리고 건축물 9m, 높이 9m를 초과하면 건축물 높이 2분의 1을 떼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떼어져. 자, 왜냐하면 9m까지는 1.5m를 띄워도 되는데 9m를 넘어가면 건축물의 높이 2분의 1.
음.
자, 9m 2분의 1이 얼마지? 4.5.
4.5.
그렇지. 4.5를 띄우고 2분의 1을 띄워야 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건물이 이렇게 잘려.
어, 아깝다, 왠지.
그치. 건폐율 용적률만 지킨다고 해서 건축이 가능한 게 아니고 여기 있는 대지안의 공지 1조, 적용, 주차 다 지켜야 되는 거야.
음.
자, 도면을 한번 보자. 자, 여기 건물에서 왼쪽에 있는 거.
네.
자, 일조권을 9m까지는 1.5m를 띄우고 9m를 초과할 때는 건물의 높이 2분의 1을 띄워서 건물이 저렇게 생긴 거야.
1.5. 네. 어,
자, 그럼 건물의 앞쪽에서 보면 건물이 올라가서 이렇게.
위가 없네요.
저쪽은, 그렇지. 저쪽은 건축을 할 수가 없어. 자, 이제 조금 중요한 건데, 자, 네가 땅을 살려고 했을 때
네.
A 땅은 도로가 동쪽에 접해져 있고 B 땅은 도로가 북쪽에 접해져 있어.
네. 네.
어느 땅이 좋을 것 같아?
B?
B? 왜?
네. 그냥 찍었는데요. <laughs> 왠지 뒤쪽에 있는 게 맞을 것 같아서.
<laughs> 자, 그러면 이 A하고 B의 일조권을 한번 적용을 해보자.
네.
자, A가 접해져 있는 인접대지의 경계선은 요 선이지. 그지?
어, 네.
요 선이야, 빨간 선. 자, 그러면 일조권이 어떻게 되어져? 정북 방향에서 건축물의 높이 9m까지는 1.5를 떼야 되는 거야.
1.5. 네.
그지? 그러면 9m를 초과할 때는 4.5를 띄우고 그 위에 2분의 1씩 계속 띄우는 거야.
4.5. 네.
자, 그럼 B는 인접대지 경계가 도로 맞은편이지, 그지? 붉은색 있는 거.
아, 네.
그러면 여기에서 띄워야 될 거리가 9m까지는 1.5.
9m. 1.5.
그 다음에 9m를 초과할 때부터는 4.5를 띄우고 띄우는 거야.
4.5. 반 띄운.
자, 그럼 건축물이 어떻게 돼? A는 이만큼밖에 못 짓는 거야. 4층에서.
아,
B는 이만큼을 지을 수 있어. 자, 그렇지, 이득이지.
이게 더 이득인데요?
자, 왜 9m냐 하면은 보통 주택의 층고가 3m야.
네. 아,
그래서 3m씩 3개층을 지으면 9m 정도가 돼.
9m.
그래서 대부분 주거지역에서 3층까지는 일조권을 북쪽에서 1.5m만 띄면 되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현격하게 건물이 줄어드는 거야.
음.
A처럼 북쪽, 그치, 확 줄어.
확줄 너무 많이 주는데. 네.
5층은 못 짓겠지, 그치?
네.
지을 수도 없어. 4층은 5층을 A처럼 질 수 있겠지, 그지?
네.
그래서 A 땅하고 B 땅은 건폐율 용적률도 같고 대지 면적이 같다고 하더라도 지을 수 있는 게 한 층 정도의 차이가 나는 거야.
네. 확실히 차이가
그렇지. 그럼 당연히 땅 가격도 B가 비싸겠지, 그지?
이쪽이 더 비싸죠. 네.
그래서 토지를 구매를 할 때 단순히 건폐율 용적률, 땅 면적만 보고 구매를 해야 되는 게 아니고 이 땅이 도로에 어디가 접해져 있는지를 보고 사야 돼.
지을 수 있는 거 아니니까. 아, 아,
그리고 도로 폭이 얼마? 4m, 그지?
4m. <laughs> 내 거 뺏기면 안 되니까.
<laughs> 그렇지. 자, 당연히 땅을 살 때는 건폐율 용적률도 확인해야 되지만 여기에 지역이 어디 지역인지 알고, 그리고 도로가 어느 방향에 있는지를 알고 땅을 사야 돼.
음, 네.
자, 수고했어.